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, 청춘트럭입니다. 자, 차량은 오늘 오 톤 덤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 보면 좀 특이한 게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.
오, 그러게요.
이 앞에 뭐 대부분 뭐 눈 치울 때나 모타 로라 같은 거 달아갖고 이제 이게 딱 꽂아서 쓰는 건데 없어요. 이거는 떼도 되고 안 떼도 되는데 만약에 떼게 되면은 구조 변경을 신청을 해야 돼서 저희가 일단은 이대로 놔뒀습니다. 이제 차량 설명 먼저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메가트럭 오 톤 덤프를 준비를 해봤고요. 이천구 년에 최초 등록했고 주행거리 이십칠만 칠천 킬로미터. 네, 그다음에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다만 판금도색은 있다. 적재함은 삼천칠백짜리, 예, 축간거리는 삼천팔백오십짜리니까요. 정말 덤프가 필요하신 분들 잘 보시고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깔끔한 상태를 항상 얘기하지만 멘트는 깨끗합니다.
어, 저 골드 찐인가요?
아니에요, 가짜예요. 가짜 골드에 <laughs> 차는 깨끗하다. 이제 측면부 보여드릴게요. 측면부 보시면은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해서 아주 깨끗해요. 뭐 이런 물받이 같은 것도 깨진 것도 전혀 없고요.
음.
이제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아, 아예 타이어만 봐도 만족해야겠는데요?
타이어는 아이 뭐 제가 이거 사러 갔을 때 다른 거 안 봤어요.
네.
일단 타이어부터 봤어요.
아.
측면부 보시면 이게 딱 지금 덤프인데, 야, 이거 뭐다,
오, 이거 뭔가요?
덮개 달려 있습니다. 또 자동 덮개가 있어야 또 이런 적재물을 싣고도 고속도로를 주행할 수가 있잖아요.
아.
그래서 이렇게 이 자동 덮개도 작업하려면 꽤 비쌉니다.
예, 그럼요.
사이드 스텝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부식이나 이런 게 전혀 없고요.
음.
그다음에 공구통도 놔둘 수 있게 이렇게 공구 다이까지 작업을 다 해놓으셨어요. 그다음에 이제 후면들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업등 이렇게 다 달려 있고 대로등 커버까지 이렇게 이쁘게 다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되어 있고, 이천구 년식인 점을 감안하시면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. 차량 보시면 전면부 일단은 요 이렇게 카메라가 두 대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, 예, 요쪽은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바로 그 범퍼 쪽이고, 요쪽은 여기 전에 쓰시던 사장님이 장비를 많이 싣고 다니셨어요.
뭐, 그러게요.
뒤에까지 또 카메라가 장착.
오.
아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, 센스 좋네요.
예, 계기판 보시면은 뭐 경고등 뜬 거나 이런 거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. 주행거리 또한 이십칠만 칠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자동 덮개 스위치거든요. 그러니까 쓰시다 보면 정말 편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돼 있고, 프레임 보면 깨끗하죠.
이야.
자, 이 정도면 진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
아니, 공구 년식 치고는, 어, 이 정도는 거의 보기 힘든, 와, 퀄리티인데요?
네. 그죠? 네. 그리고 이쪽 우리 적재함 바닥도 한번 보여주세요. 바닥도 요 정도면 보강 잘하고 쓰셔갖고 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.
그러네요. 뭐 따로 용접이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네요.
네. 네. 여기 실린더 상태도 오일 누유되는 것도 전혀 없고, 구변 덤프다 보니까 실린더 모양은 좀 다릅니다. 네, 이해해 주시고 적재함 바닥 한번 보세요.
음. <laughs> 와.
완장으로 짰습니다. 여기 보면 바닥에 원래 용접 자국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.
그렇죠.